아, 이놈아. 자, 인수분해 세 번째 조금 잘라서 했는데 이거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예요. 기본적인 고차 방정식. 고차 방정식이라는 건 3차 이상을 말해요. 예, 고차. 고차수, 차수가 높다란 뜻이에요. 이건 3차 이상을 고차라고 해요. 고차. 3차 이상. 예, 3차도 되고 4차도 되고 5차도 되고. 자, 이거 기본적인 건 조립제법이에요. 조립제법. 조립제법. 예를 들어서 이걸 알아야 돼요. A를 딱 집어넣었더니 어떤 식, x에 대한 식이 fx가 있어요. 이건 x에 대한 식들이죠. 그쵸? Fx에서 x자리에 a를 집어넣었더니 딱 0이 됐어요. 그럼 이 말은 fx가 x-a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 있을 수 있고 두 개 있을 수 있고 세 개 있을 수 있고 뭔지 몰라. 이해되겠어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FA가 0이다. x-a의 인수를 갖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인수를 갖고 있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문제는 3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3x 세제곱 어쩌고 x제곱 어쩌고 x 플러스 뭐 5다 하면 여기 x에다가 집어넣어서 0 되는 거를 찾는데 아무렇게나 뭐 100만 이런 거 집어넣으면 안 되죠. 그쵸? 어떻게 집어넣냐면 이 상수를 이 상수로 나눈 거. 무슨 말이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3, 5인데 이거는 3의 약수예요. 3의 약수는 뭐예요? 3의 약수는 1, 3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5의 약수는 1, 5. 3의 약수는 1, 3. 그러니까 플러스 값도 있고 마이너스 값도 있고 1, 1, 1분의 1, 1분의 5, 3분의 1, 3분의 5 이런 거를 집어넣어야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값. 이런 거를 익숙하게 잘 하셔야지 대입해서 0 되는 거를 빨리 찾는 거예요. 뭐라고요? 대입했을 때 이렇게 0 되는 거를 빨리 찾는다고요. 이해되겠죠? FA가 0이라는 것은 x-a의 인수를 갖는다라는 뜻도 있고요. x-a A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뜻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에 대한 설명 마치고요. 문제 풀도록 할게요. 인수분해하여라. 지금 3차 이상이에요. 2x 세제곱 플러스 5x제곱 마이너스 6x 빼기 9인데 2가 있죠. 그쵸? 그럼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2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9 이렇게 하고요. 2의 약수는 1, 2고요. 9의 약수는 1, 9, 3, 3. 그래서 이렇게 3개가 있는 거야. 1분의 1, 1 집어넣으면 0 안 돼요. 1 집어넣으면 1분의 1은 1이죠. 그쵸? 1 집어넣으면 0이 안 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앞에 개수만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1 집어넣으면 0 안 되죠. 그쵸? 2 더하기 5 빼기 6 빼기 9가 0이 안 돼요. 근데 선생님 지금 벌써 찾았어요. 뭐가 0이 되는지. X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0 돼요. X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5 플러스 6 마이너스 9니까 여기 11 빼기 11이니까 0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그러면 조립제법으로 어떻게 하냐면 조립제법으로 다음부터는 조립제법 안 할 거예요. 2, 5, 마이너스 6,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는데 지금 뭘로 0이 된다고 했어요? 마이너스 1이라고 했죠. 그쵸? 그러면 여기 2하고 여기 마이너스 2고 두 개 더하면 3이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곱하니까 9. 그래서 여기가 0이 돼야 돼요. 그러면 2x제곱 3x 빼기 9가 돼요. 무슨 말이냐면 얘는 같기를 x 플러스 1. 왜냐하면 마이너스 1로 나누어 떨어지니까요. 그래 x 플러스 1에다 몫이 2x제곱. 집중해서 보세요. 2x제곱 플러스 3x 빼기 9예요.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또 되는 거 아셔야 돼요. 여기 2, 1이고 여기 3, 3 쓰시고요. 6, 3. 두 개 부호 다르게 해야 되니까 여기가 플러스고요. 왜냐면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해야지 두 개 더하면 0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 0이 돼. 뭐야? 3이 되는 거죠. 2x, x 이렇게 쓰시면 이제 끝났어요. 답은 x 더하기 1, 2x 빼기 3, x 플러스 3. 이거 자리 바꿔도 다 같은 거예요. 그래서 끝나는 건데요. 저는 조립제법으로 이제 안 할 거예요.
아시겠죠? 어떻게 했어요? 조립제법 안 하고 바로 계수 맞추는 거로 했죠. 그쵸? 여기 이거 0 되는 거 찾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이 되는 거를 빨리 찾으셔야 돼요. 집중하세요. 멍 때리지 마시고. 마이너스 2, 5, 플러스 6, 빼기 9죠. 그쵸? 그러니까 0 되는 거 보이세요? 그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서 0이 된다는 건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여기 2x 세제곱이니까 여기 2x 제곱 쓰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곱해서 2x 세제곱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숫자랑 숫자 곱한 게 마이너스 9가 나와야 되니까 제일 뒤에는 마이너스 9 하셔야 돼. 1하고 마이너스 9하고 곱해서 0이 되니까. 그 다음 여기 플러스 5죠. 그쵸? 앞에서부터 맞히는 거예요. x제곱. 플러스 5가 되려면 여기가 2죠. 그럼 플러스 3x가 있어야지 얘랑 얘랑 곱해서 플러스 5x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조립제법 안 하고 이렇게 바로 푸신 다음에 바로 뒤에 거를 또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뒤에 거를 또 인수분해 어떻게 하시냐면 2, 1, 3, 3 하시고 여기 더하기 여기 빼기 플러스 6에서 빼기 3이니까 2x 빼기 3 x 더하기 3. 그래서 답은 x 더하기 1 곱하기 2x 빼기 3 곱하기 x 더하기 3 이렇게 쓰시면 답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가로 2번 또 할게요. 가로 2번은 조립제법으로 안 하고 바로 할게요. 4차식이에요. 잘 안 보이니까 조금 다시 쓸게요. 2x 4제곱 빼기 x 세제곱 마이너스 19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4. 숫자가 어마무시하죠. 그쵸? 자, 지금 1을 집어넣으면 0 돼요. 1 집어넣으면 0 되는 거 아시겠어요? 앞에 계수 2 빼기 1 빼기 19 빼기 6 플러스 24. 자, 2 빼기 1 빼기 19 빼기 6 플러스 24. 그럼 이거 마이너스 26이죠? 그러니까 26이에요. 지금 얼마 집어넣냐면 x에다 1 집어넣었죠. 그쵸? x에다 1 집어넣어서 0이 된다라는 말은 x-1의 인수가 있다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돼요. 여기가 4차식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는 3차식을 쓰셔야 돼요. 자, 3차식은 최고차항 2x 세제곱 해야 되고요. 숫자 제일 뒤에 마이너스 24 쓰셔야 돼. 되겠죠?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마이너스 1서부터 맞추기 시작하시면 돼요. 3차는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x제곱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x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x 세제곱이니까 나머지는 3차식이 안 나와요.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1 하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coughs> 나머지 거 뒤에 1차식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1차식을 쓸 거예요. 1차식을 쓸 건데 1차식은 뭘로 맞추냐면 마이너스 19로 맞추는 거예요. 앞에서부터 아까 마이너스 1로 맞췄죠. 자, 그러면 이거 뒤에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2차식만 보세요. 얘랑 얘랑 곱해지는 거, 얘랑 얘랑 곱해지는 거. 그게 마이너스 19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1이 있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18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19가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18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걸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집중하세요. 자, 그 다음 여기다 마이너스 1 넣고 싶어요. 저는 마이너스 1 넣으면 안 되네. 2 넣어볼까요? 2? 이런 게 힘든 거예요. 2 넣어도 안 돼요. 마이너스 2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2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2 넣으면 0 되죠. 마이너스 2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16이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2 넣으면 플러스 4가 되고요. 마이너스 2 넣으면 플러스 36이요. 그 다음 마이너스 24 하니까 40 빼기 40이니까 0 되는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 2 넣었다고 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2 넣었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또 되냐면 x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뒤에 몇 차식을 써야 되냐면 2차식을 써야 돼요. 여기로 맞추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2x제곱 써야죠. 그쵸? 숫자는 마이너스 12 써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1로 맞추면 돼요. x제곱을. 자, 그러면 여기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3x를 하게 되면 플러스 4 빼기 3 하면 플러스 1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 이것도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이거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2, 1 쓰고요. 비슷하게 3, 4 하면 돼요. 4, 3. 안 되는데? 어떻게? 3. 이렇게? 돼요? 4, 3 해볼까요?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뒤에 걸 잘 보셔야 돼요. 한 2 넣으면, 잠깐만요. 2 넣으면 안 되고요. 4 넣어볼까요? 4 넣어볼게요. 4 넣어도 되나? 16, 32. 안 되죠? 4 넣어도 안 되죠? 그 다음 뭐 넣어볼까요? 6 넣어볼까요? 6 넣으면 안 되죠? 인수분해 되나 안 되나? 자, 뭐가 잘못돼요? 뭐가요? 뭐를요? 아휴, 진짜 힘들다. 3차식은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1 맞고요.
X 플러스 2죠. 마이너스 2 넣으면 0 됐죠. 그쵸? 마이너스 16. 잠깐 끊을게요. 자, 이거 근의 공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무슨 말이냐면 이퀄 0 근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 a 마이너스 10이죠. 그쵸? 그러면 24 허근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인수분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답은 x-1, x 플러스 2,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2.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0 되는 답이 예를 들어서 2나 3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x-2, x-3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되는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허근 나와요. 0보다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0 되는 거 인수분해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답은 뭐라고 하셔야 돼요? 가로 2번은 x-1 곱하기 x 더하기 2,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0이라고 쓰시면 돼요. 자, 다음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답하라 라고 문제 나왔어요. 자, 그럼 이거의 값을 구하는데 제일 멍청한 애들은 그거 x에다가 4 더하기 15 넣고 y에다 4 빼기 15 넣는 사람이 제일 멍청한 사람이에요. 예, 그거 넣는 게 아니라 얘를 인수분해해서 문제 푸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x는 몇 차예요? 복잡하니까 가장 낮은 차수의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셔야 돼요. 뭐라고요? 복잡할 땐 낮은 차수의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다. 이게 기본이에요. 지금 x는 2차고요. y도 2차예요. 차수가 똑같기 때문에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시면 돼요. X에 대해서 할게요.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면은 x제곱 얘가 오죠. 그래서 2y 하시고 여기 x제곱이 오는 거예요. 그 다음 x1차는 여기랑 여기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 빼내면, 그리고 여기 x 뺄게요. 여기 3 마이너스 2y제곱 이렇게 돼요. 그 다음 나머지 x가 아무것도 없는 거는 마이너스 3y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2y제곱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걸 적당히 이 계수를 찢어야 되는데 여기 2y하고 2y하고 여기 2y제곱 있죠. 그쵸? 얘는 y 이렇게 쓰고 여기 부호 다르게 써야 되는데 여기 1이고 여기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야 돼요. 여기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3 플러스 2y제곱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이고요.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2y제곱이에요. 그러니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하셔야 돼요? 여기다 x 붙이고 여기다 x 붙여야죠. 그쵸? 그래서 인수분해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자, 이거 xy로 할게요. 2xy 빼기 3 위에 거 쓴 거고요. 밑에는 x 더하기 y 이거 쓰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 x 곱하기 y 한번 볼게요. 합차 공식으로 하시면 돼요. 16 빼기 15예요. 16 빼기 15. 16 빼기 15 1인 거 아시죠? 그래서 x 곱하기 y는 이거 1이에요. 두 개 더 하는 거 하시면 돼요. X 더하기 y 하면 8이에요. 8. 8. 그러면 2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1에 곱하기 8이니까 마이너스 8이 답이 되는 거예요. 되시겠어요? 자, 그 다음 2번 같은 문제 잘 나와요. 제일 바보들은 지금 2019년도에 나온 책인 것 같아요. 이거 분의 2018 곱하기 2019 더하기 1 이렇게 돼 있죠. 그쵸? 자, 그럼 이거 치환해서 하는 거예요. 치환해서. 졸지 마. 이거 다 내년에 시험에 나오는 거야. 졸지 마세요. 이거 3차니까 얘를 A로 치환하세요. T로 하셔도 되고요. 얘는 A 빼기 1이죠. 얘 A예요. 더하기 1 그대로 쓸게요. 자, A 세제곱 더하기 1분의 A 빼기 1, A 더하기 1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쵸? 그러면 이거 3승 플러스 3승이기 때문에 앞에서 배운 인수분해 공식 하실 수 있어야 돼요. 3승 플러스 3승은 A 더하기 1, A 제곱 마이너스 A 1 곱하기 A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그럼 이거 전개해보면 밑에 거 A제곱 빼기 A 더하기 1이죠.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거야. 그러면 보여요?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약분되고요. A 더하기 1 하니까 2020이 답이에요. 이거 계산한 거야. 이거 계산한 게 얼마예요? 2020. 치환해서 문제 푼 거예요. 예, 물론 하셨어요. 중학교 때도.
자, 다음 문제 인수분해 방법의 흐름도 있는데 제일 먼저 공통인수가 제일 먼저예요. 똑같은 게 있는지 없는지 그거 빼내는 거야. 그래서 인수분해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하시고요. 공식을 이용할 수 있냐? 또는 이용할 수 있으면 공식 이용하면 되고요. 얘는 아니면 공통 부분이 있네. 이거 치환하라는 뜻이고요. 복이차식이냐? 뭐냐면 x제곱을 large x로 치환하거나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로 빼는 거예요. 적당히 변형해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로. 문적에 졸라 복잡하냐? 가장 낮은 차수, 최저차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다. 이거 되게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인수정리, 이거 조립제법을 말하는 거예요. 조립제법. 알겠죠? 조립제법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요. 자, 이게 인수분해 방법 막 덮어놓고 아무렇게나 하면 안 돼요. 눈에 보이셔야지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것으로 세 번째 인수분해 마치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